밤마다 잠 못 이루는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. 모어네이처 락티움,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요. 락티움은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우유에서 유래된 성분이라 편안한 잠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죠. 자기 전에 딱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얼마나 간편한지. 게다가 32가지 엄선된 부원료에 10가지 첨가물은 뺐다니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죠. FDA NDI에도 등재된 안전한 원료를 프랑스에서 만들었다고 하니 더 믿음이 가요. 혹시 불면증으로 고생하거나 깊은 잠을 원하시는 분, 잦은 야근에 지쳐 있다면 한번 드셔보세요. 자기 전 한 알로 꿀잠 잘 수 있을까요? 제가 한번 체험해봤습니다. 반신반의하며 락티움을 샀는데 웬걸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. 자기 전에 먹으면 스르륵 잠들고 꿈도 덜 꾸는 느낌. 예전엔 새벽에 몇 번씩 깼는데 이제 아침까지 푹 자는 날이 많아졌어요. 가격은 좀 있지만 효과를 생각하면 아깝지 않아요. 저처럼 잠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락티움 먹기 전에는 잠드는데 30분 넘게 걸릴 때가 많았는데 이제 10분 안에 잠드는 것 같아요. 자는 동안 뒤척임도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뻐근한 거 있죠? 수면 시간이 늘어난 건 아니지만 수면의 질이 확실히 좋아졌어요. 불면증으로 힘든 분들께 추천합니다.